지난밤은 평안하게 보내셨습니까? 오늘 예배 잘 오셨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새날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능력이 되고 말씀 그대로 살아갈 수 있는 결단과 용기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열왕기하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열왕기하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열왕기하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찾으셨으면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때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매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그에게 나와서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집을 정리하라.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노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더라. 이사야가 성읍 가운데서, 가운데까지 이르기 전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돌아가서 내 백성의 주권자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니 네가 삼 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겠고 내가 네 날에 십오 년을 더할 것이며 내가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구원하고 내가 나를 위하여 또 내 종 다윗을 위함으로 이 성을 보호하리라 하셨다라 하셨더라. 이사야가 이르되 무화과 반죽을 가져오라 하매 무리가 가져다가 그 상처에 놓으니 나으니라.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낫게 하시고 삼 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게 하실 무슨 징표가 있나이까 하니 이사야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실 일에 대하여 여호와께로부터 왕에게 한 징표가 이 말이이다. 해 그림자가 십 도를 나아갈 것이니이까 혹 십 도를 물러갈 것이니이까 하니 히스기야가 대답하되 그림자가 십 도를 나아가기는 쉬우니 그리할 것이 아니라 십 도가 뒤로 물러갈 것이니이다 하니라. 선지자 이사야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아하스의 해시계 위에 나아갔던 해그림자를 십 도 뒤로 물러가게 하셨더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 하나님의 능력, 또 하나님의 계획을 보면 우리가 짐작하지 못하는 것들이 대부분입니다. 오늘 히스기야의 이야기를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히스기야가 생명이 십오 년이 연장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가만 보면 첫 말씀부터 히스기야는 병이 들었는데 이사야 선지자가 히스기야에게 와서 이제 너는 죽게 될 것이다.
내 남은 삶을 정리해라. 이런 통보를 합니다. 이십 절, 이십 장 일 절이죠. 이사야가 그에게 나와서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집을 정리하라. 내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굳이 이렇게 말씀하셔야 될까요? 별로 이런 얘기들을 우리가 그냥 병들어서 못 나으면 죽을 수 있는 거고, 그런데 굳이 너 못 날 거야, 너 죽을 거야, 이제 정리해. 너무 가혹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런 이야기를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합니다. 이건 하나님의 뜻이죠. 선지자가 그냥 자기 뜻대로 하고 싶은 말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내서 전하는 말 하는 것이 선지자 예언자입니다. 그 하나님이 보냈다는 거죠. 그런데 이 이야기를 듣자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벽에 이 절 볼까요? 이사야가 낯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얘기를 듣자마자 벽으로 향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죠. 전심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왜 안 그러겠습니까? 저나 여러분이나 이제 죽을 것입니다. 끝났습니다. 삶을 정리하십시오. 우리 의사 선생님들이 그렇게 얘기한다고 말하면 어떻겠습니까? 우리 바로 그렇겠죠. 그러면 하나님에게 기도합니다. 히스기야가 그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내가 하나님 앞에 신실했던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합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이사야를 통해서 그 이사야가 그 집을 다 빠져나가기도 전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여서 너는 다시 돌아가서 이야기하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내 기도를 들었고 또 내 눈물을 보았노라. 그러면서 십오 년을 연장해 준다는 그 하나님의 약속이 임하는 것입니다. 처음에 하나님이 이사야를 통해서 죽음을 통보한 것도 너무 이상했고, 그리고 하나님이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살았던 것을 모르는 것도 아닌데 이미 알고 있었던 하나님이 굳이 히스기야가 그 이야기를 꺼내고 난 이후에 하나님이 그를 살려주신 것, 그걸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우리 간혹 그런 거 있죠. 어떤 물건 사러 갔는데 정가가 붙어 있습니다. 근데 정가를 그대로 사는 사람이 있고, 어떤 경우에는 그냥 한번 못 먹는 감 찔러본다는 마음으로 혹시 좀 싸게 해줄 수 있습니까? 디스카운트 해줄 수 있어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랬더니 그 주인이 거기서 가만히 그럴게요. 그럼 이십 퍼센트 해줄게요. 이런 식으로 해서 물건을 깎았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어떻겠습니까? 야, 이거 안 깎으면 바보 되는 건, 바보 되는 거였구나. 생각해 보면 뭡니까? 항상 정가로 주는 게 아니라 물건 깎아야 되겠다, 깎아야 되겠다. 이 생각이 들겠죠. 그런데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그 생각을 하니까 조금 느낌이 좀 다릅니다. 물건 살 때는 그렇지만 하나님한테 매번 하나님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이겁니까, 저겁니까, 더 해주세요, 더 해주세요. 꼭 그렇게 해야만 하는 것인가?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왜냐? 히스기야를 하나님이 다 알고 계셨고 히스기야가 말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알고 계셨는데 죽이려고 작정했다가 히스기야의 기도 한마디에 십오 년을 연장을 시켜주는 장면 보면서 여러분 어떤 생각 드십니까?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첫 번째로는 하나님이 정말 우리가 간절하게 기도하고 있는 것에는 그 기도를 순간순간 다 듣고 계신다는 걸 정확히 알 수 있었습니다. 이사야가 말하고 히사, 히스기야는 그 이사야의 통보를 듣자마자 벽에 대고 하나님 앞에 통곡을 하면서 기도하는데 그 순간 하나님은 그 기도를 다 들으시는 거라는 거죠. 여러분, 이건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아시긴 아실까? 하나님이 내 기도는 들으실까? 들으십니다. 즉시 들으시는 거죠. 우리의 진심이 담긴 기도에는 하나님이 하나도 빼놓지 않고 다 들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걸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야 기도해야 될 또 하나의 이유가 분명한 거죠. 허공에 대고 우리가 외치는 것이 아니라 듣는 분, 응답하시는 분, 우리의 마음을 받는 분이 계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기도를 들으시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하나님은 왜 굳이 그냥 너 죽이, 너 이제는 죽을 병이야, 못 날 거야, 넌 죽을 거야, 이 얘기를 왜 했을까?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이건 오히려 하나님이 히스기야의 기도를 받기 원하셨던 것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았다면 그냥 기도 없이 이게 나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막연하게, 아니면 그런 것도 없이 그냥 이렇게 죽어갈 수도 있는데 하나님의 메시지가 전달되는 순간에 오히려 히스기야는 하나님에게 부르짖습니다. 통곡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기다렸다는 듯이 십오 년의 생명 연장을 약속하고 그 증표까지 줍니다. 해가 앞으로 더 기울어지는 십 도인지 또 거꾸로 십 도 뒤로 거꾸로 가는 것을 원하는지, 히스기야가 증표 달라고 할 때 고르라고 하고, 히스기야가 그 중에 어려운 거, 시간 지나면 해는 계속 기울어 가니까 그 방향 말고 오히려 과거의 시간처럼 해가 거꾸로 갈 수 있게 해달라고 얘기하는 거 그대로 하나님이 증표 보여주십니다.
하나님 왜 그렇게 하셨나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은 히스기야의 기도를 받기를 원하셨던 것 같아요. 여러분, 사실 우리가 기도한다고 모든 게 다 이루어질까요? 아니죠. 예수님도 기도했던 게 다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겟세마네에서 기도했었죠. 아버지, 이 잔을 내게서 걷어가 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 기도에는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계속 기도하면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마음 가운데 그 기도보다 할 수만 있다면 이라는 표현을 했지만 그 기도보다 그러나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기도로 마무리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마음을 안 거죠. 그리고 처음에 예수님의 기도에 하나님은 듣고 계셨지만 그 기도에는 응답하지 않으셨던 거죠. 우리에게도 응답되지 않는 기도들이 반드시 있습니다. 우리에게 유익하지 않는 것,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으실 겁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셔야 했기 때문에, 그게 우리에게 유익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돌아가시도록 하나님은 죽도록 그분의 기도에, 첫 기도에 응답을 하지 않으십니다. 그게 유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유익한 또 다른 것이 있다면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하는 겁니다. 우리 육십 일간 중보기도하죠. 우리가 육십 일간 다른 사람들을 놓고 중보기도하는 것을 어제 제가 주일 말씀을 통해 여러분에게 권면했습니다. 그리고 도전했습니다. 여러분, 이건 하나님이 기뻐할까요? 기뻐하지 않는 기도할까요? 기뻐하죠. 한 영혼을 중보하면서 살려달라고 하는 그 기도, 하나님이 안 들으시겠습니까? 들으시죠. 반드시 하나님이 들으시는 기도죠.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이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면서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것도 육십 일의 기도를 통해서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중보기도할 대상들 정하셨을 것이고 오늘부터 어제부터 시작을 하셨을 텐데 또 기도하시면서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시고 또 응답하기 원하시는 것, 오히려 우리에게 기도하기를 원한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과의 친밀함이 다시 회복되고 또 강력해질 수 있는 그 기회가 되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히스기야의 죽음을 놓고 정말 절박하게 기도했는데 하나님은 너무 손쉽게 기다렸다는 듯이 이사야가 그 왕궁의 뜰을 다 떠나기도 전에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마음을 바꾸시고 기도와 내 눈물을 보았다라고 말씀하시며 십오 년 삶을 연장시켜 주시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은 기도받기를 원하셨던 겁니다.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히스기야가 기도하기를 원하셨던 겁니다. 하나님, 우리도 이제 기도합니다. 중보기도하고 우리의 개인의 삶을 놓고도 기도합니다. 기도를 받기 원하시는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절박한 마음으로 눈물로 통곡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하시고, 그리고 그 기도의 열매도 우리가 하나님 경험할 수 있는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